코로나19가 한국을 또다시 흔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 이태원 클럽이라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유치원 및 초중고등학교 수업이 일주일씩 추가로 연기됐죠. 언론에 잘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5월 11일 현재 서울에서는 총 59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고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잘 이해가 안 되는 용어들이 언론에 간헐적으로 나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른바 지표 환자라고 하죠. 최초로 인지된 환자로 지목된 용인 66번 환자가 있습니다. 이 용인 66번 환자가 방문한 이른바 이태원 클럽이 게이 클럽, 동성애자 전용 클럽이었다고 하고요. 서울 종로 주점 역시 동성애자 전용 주점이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장소들이 동성애자 전용 장소였다는 것은 몇몇 매체 외에는 보도가 안 되고 있는데요. 이들 동성애자 클럽 외에도 남성 간 성행위자들이 집단 난교를 벌이는 이른바 찜방이라는 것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찜방에서 코로나19 환자가 나왔다는 것이죠. 국민일보 보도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청은 9일 안내 문자를 보내고 4일 새벽에서 5일 아침까지 이른바 블랙 수면방을 방문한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랙이라는 곳은 남성 동성애자들이 찾는 서울 강남의 대표적인 찜방이라고 합니다. 익명의 남성과 성행위를 벌이는 공간이라고도 하고요. 주로 현금을 내고 가기 때문에 누가 다녀갔는지도 알 수 없다고 하죠. 국민일보 보도를 그대로 인용해봅니다. 찜방은 보통 한평 남짓의 개인 공간과 여러 명이 들어가 관계를 맺는 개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어두운 방에서 성행위가 주목적이기 때문에 손소독제 사용이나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 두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에이즈에 감염된 남성 동성애자들을 계속 돌보온 염안섭 원장이 있죠. 수동연세 요양병원장입니다. 이분이 발언한 내용을 인용해봅니다. 동성 간 성행위를 하면 콘딜로마, 매독, 이질, 간염, 에이즈 등에 걸릴 가능성이 높고 면역력이 낮아져 코로나19 감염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 특히 찜방이라는 곳을 언급을 했는데요. 찜방에서 이른바 게이들끼리 신체 접촉이 많고 콘돔, 분비물, 수건 등이 널려 있어 위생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코로나19의 무방비 상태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염안섭 원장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신천지처럼 바이러스에 감염되더라도 자신의 독특한 성적 취향이 외부에 드러날까봐 방문 사실조차 이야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역을 하는 단체죠. 5월 11일 코로나19 재확산과 관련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자, 그 성명서 내용을 이용해 봅니다. 연휴나 주말이 되면 게이 클럽들은 이번 용인 코로나 환자처럼 지방에서 올라와 남성 동성애자까지 방문해 만원을 이룬다. 신천지 신도들은 그들이 코로나가 확산됐을 때 질병관리본부와 서울시, 경기도 등이 신천지의 각종 예배와 활동들을 공개하며 그들의 감염 경로를 국민들에게 소상히 밝혔다. 남성 동성애자들을 통한 코로나 감염 확산을 막으려면 활동 특성을 공개해야 한다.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게이 클럽을 이태원 게이바라고 부르지 못하게 하고 게이들을 게이라고 보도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게이들은 이 시대의 특권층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정부 관계자들은 게이들을 특권층으로 여기지 말고 방역에 최선을 다해주기를 거듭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참 어떤 면에서는 놀랍고 어떤 면에서는 의아한 일입니다. 정확한 사실을 그대로 보도할 수 없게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찜방이 어떤 곳인지, 찜방에 방문했다는 사실도 국민일보 외에는 보도가 되지 않고 있고요. 일부 인터넷 매체가 인용하는 정도입니다. 왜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 한국기자협회 언론보도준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 경우 성적 지향이나 성정체성을 밝히지 않는다고 규정을 하고 있죠. 코로나19 관련해서도 기자협회는 이런 권고를 했습니다. 인권침해 혐오 조작 표현을 주의해야 한다. 인권위원회에서도 국민 불안감을 해소하면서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 그 입장을 발표한 거죠. 한마디로 게이 클럽이라든가 게이라든가 동성애자 문제라든가 그것이 사실이 어떠하다 하더라도 이것을 언급하는 것은 지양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JTBC 같은 매체들은 이태원 클럽이 동성애자 전용 클럽이라는 사실을 알린 국민일보 보도에 대해서 길게 반박을 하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인용해 보면은요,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그 보도 때문에 성소수자들의 인권이 침해당하고 혐오 여론만 들끓고 있다. 성소수자들이 처벌을 두려워하고 있지만 해당 언론사는 사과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국민일보가 사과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사실관계는 여기까지 드라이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은 무엇인고 하니 앞으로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만들어진 이후에는 어떻게 되겠냐는 거죠. 지금도 게이바, 게이, 동성애, 설령 이것이 위생의 문제, 국민 보건에 미치는 문제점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대로 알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만일 알렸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현실이죠. 자, 그렇다면 차별금지 법안이 만들어진 뒤에는 어떻게 되겠는가? 분명하게 예측할 수 있는 것은 훨씬 더 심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찜방이라는 곳에서 많은 문제, 위생상, 보건상의 문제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것을 언론에서 그대로 밝힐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차별금지법이 과연 만들어질 것이냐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냐. 지금까지 지속적인 이른바 진보좌파 진영의 법 제정 시도가 있었습니다. 2007년, 2011년, 2012년, 2013년 각각 발의됐지만 무산됐죠. 기독교 운동단체들의 많은 반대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지방선거 때는 성평등 개념이 담긴 헌법 개정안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2018년 8월 7일에는 이러한 기독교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제3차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 NAP라는 게 국무회의를 통과했죠. 국가인권위원회장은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제정을 여러 차례 역설해 왔습니다. 자, 이러던 차에 4월 15일 총선이 치러진 것이죠. 5월 8일 약 한 달여 뒤에 한국복음주의협의회라는 곳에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이때 발제에 나선 고명진 목사라는 분이 하신 말씀을 인용해 봅니다. 바로 지난주에 국회의원 당선자이자 항간의 대통령 후보로도 꼽히는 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얘기하기를 기독교인들이 불편해할 수 있는 사항이 법적으로 통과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차별금지법에 대한 내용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자, 이 고목사님 발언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맞는 얘기건 맞지 않는 얘기건 이제 21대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은 거의 통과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집권 여당에서 차별금지법은 반드시 통과돼야 된다라고 주장해왔고 4.15 총선을 통해 압도적 다수를 차지했기 때문에 사실상 반대할 수 있는 정치적 힘이 사라져버린 것이죠. 재야에 있는 기독교 단체 말고는 특별한 반대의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차별금지법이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분명히 예측되는 것이 있지요. 동성애를 비판하는 것은 동성애자들에 대한 차별 행위가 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이 게이클럽이었다는 것을 언급하는 매체도 이렇게 많은 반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차별금지법마저 통과된 뒤에는 동성애 자체를 비판하는 것이 동성애자들에 대한 차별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법 제정 이후에는 동성애에 대한 성경적 반대, 신앙적 반대 의견 표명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지배적이죠.
완곡하게 표현하는 것은 아직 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존에 나왔던 법안들을 기준으로 예측해 본다면 이제 동성애는 성경적 잘못이다, 신앙적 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불법이 됩니다. 제재를 받게 되죠. 동성애로 인한 많은 문제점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위생학적, 보건학적 문제조차 지적하기 어려워집니다. 차별금지법이 시행된 뒤에는 동성애의 심각성을 알고 있지 못하는 청소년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올바로 인식하기 어려워집니다. 빠르게 확산될 가능성이 많죠. 그로 인한 여환섭 원장이 지적하듯 에이즈나 성병 등 질병의 확산은 어떤 면에서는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막아야 한다. 이런 기독교계의 담론은 어느 정도 모여 있습니다만은 힘을 크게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재로서는 4.15 총선 이후의 정치 상황이라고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동성애자 찜방이라는 곳까지 언급이 됐는데요. 자, 이러한 곳이 위생적으로 보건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건 부정하지 않는 거죠. 코로나19 환자까지 확진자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동성애자 찜방까지 보도되고 있는 상황에서 당국과 국민들이 동성애자 찜방 실태를 바르게 파악하고 합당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국민과 교회가 이러한 실태에 대해서 정확히 인식하고 언론을 통해 정확한 보도가 나갈 수 있도록, 잘못된 규정이 있다면 고쳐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올바른 조치가 이루어져서 퇴폐적인 성행위가 중단되고 더 이상 위생적으로 보건적으로 국민 전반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장소들은 기독교가 아닌 국가적 차원에서 막아져야 합니다. 사실 한국교회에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4.15 총선 이후에 정치 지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 문제에 개입하셔서 인간의 힘과 능력을 뛰어넘는 주님의 초월적 역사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 국민적 회개, 각성운동이겠죠. 교회가 먼저 나서 회개하고 각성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회개하고 무엇을 각성합니까? 바로 음란의 문제죠. 왜 이런 일들이 코로나19까지 연결돼서 확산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다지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심지어 기독교인들마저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기독교인들도 음란해졌기 때문에 영적인 음란과 육적인 음란, 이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영적인 눈이 멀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음란에 해당되는 이단, 신천지 문제로 코로나가 확산되고 이제는 육적인 음란으로 인해서 이러한 문제들이 확산되고 있어도 이게 나하고는 상관없다. 우리는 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신천지도 가지 않고 찜방도 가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다라고 여겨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은 하나님이 거룩하라 명령하신 것처럼 다시 거룩으로 돌아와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회복되는 진정한 부흥운동 형태로 나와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각성이죠. Awakening입니다. 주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영적으로도 거룩하고 육적으로도 거룩하라고 하셨죠. 베드로전서 1장 15, 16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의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기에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영적인 부분뿐 아니라 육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음란을 버리고 영적인 음란, 육적인 음란을 모두 버리라고 하죠. 골로새서 3장 1에서 6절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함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리 안에 우상숭배가 너무 많다 보니 우상숭배가 이 땅에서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마치 소돔처럼 고모라처럼 벌어져도 둔감해지는 거죠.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간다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 우리 안에 음란과 부정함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회복운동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로마서 13장 11, 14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대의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거룩으로 돌아가는 운동, 회복되는 운동, 각성하는 운동. 이것이 믿는 자들 사이에 먼저 일어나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신천지, 찜방, 코로나 연결된 그 뒤에 있는 함수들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주님의 마음, 심장 가운데로 돌아가는 일들이 남은 자들 사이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왜 해필이면 신천지를 통해서, 왜 해필이면 이태원 클럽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먼저 교회가 깨달아 하나님께 돌아가는 각성운동이 일어나기를 저는 계속 기도하겠습니다.